하 박수와 환승으로 맞이해주세요 <laughs> 조금 더큰 환승을 해야 될것 같은데요 네 오늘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이 와주셨고

ご飯が美味しい、おいしそうよしおしそういしよ。いしい、おい <laughs> <laughs> しい、おいしそういしい、と、いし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い、おいしい、おたしい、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しかったしかったことお、ま、か,かったことし、まあ、いて、おいしい、おいしい、いたい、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あのおいしい、おいしメイクさんおいしいたですけど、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しい、いい、おいしい、おいしい、おいしい、お 정말 <목소리> 즐거웠습니다. 일단 어제 도착을 했고요. 저 여기 와서 어 헤어 메이크업 스타일리스트 모두 한국인 분들이 와주셨고 어제는 그런 분들하고 뭐 같이 만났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럼 우리 영화 보시기 전이니까 오늘 관객분들께 관전 포인트 하나 정도 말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とりあえずその沖縄の風景はすごく美しいので見てて沖縄に行きたくなるなって思うと思いますし何よりあのミュウとミナト港っていう2人の人物の心のすれ違いっていうところがテーマになっているのでそこを楽しみにしていただけたらなと思います。 일단 오키나와의 아름다운 풍경이 관전 포인트고요. 아마 영화를 보시면 거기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하시게 될것 같고 그리고 미우라는 인물과의 엇갈린 사랑이 테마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주목하셔서 봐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이대로 가게 하셔서 깜짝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배우님께서 친필 사인을 하셨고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네, 한국께포스터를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네, 저희가 예. 네, 아. 추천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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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B12 B12 네 다시 가보겠습니다. B. 준. B. 12번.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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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도> 축하합니다.

개봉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